227번 문제입니다. 저장 매체의 저장 용량을 나타낼 때 다음 표와 같은 단위를 사용하는데요. 용량이 16GB인 메모리 카드에 용량이 8MB인 사진을 최대 몇 장까지 저장할 수 있는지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자, 우선은 킬로바이트, 메가바이트, 기가바이트는 다 단위가 달라요. 근데 우리가 이걸 비교하려면 같은 단위로 표현해야겠죠. 근데 다행히도 표에서 얘네를 전부 다 바이트로 표현하는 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16GB, 그리고 두 번째로 8MB를 이렇게 바이트로 표현하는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16GB를 바이트로 바꿔주는 방법은, 자, 여기 1GB일 때 2의 30제곱 바이트가 된대요. 그럼 여기 앞에 16이 곱해졌으면 여기다가도 똑같이 16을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16 곱하기 2의 30제곱 바이트 요거랑 같을 거고, 그 다음에 16은 2의 4제곱으로 바꿔줄 수 있고요. 그러면 2의 34제곱 바이트가 됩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 두 번째 메가바이트도 똑같은 방법으로 8메가바이트는, 자, 여기서 1메가바이트일 때 2의 20제곱 바이트니까 똑같이 8을 곱해주면 되죠. 그래서 8 곱하기 2의 20제곱 바이트가 될 거고, 자, 8도 2의 세제곱으로 바꿔주고요. 이거 계산하면 2의 23제곱 바이트가 되겠죠. 자, 일단 단위 통일은 끝났고요. 누가 더 커요? 용량이. 얘가 더 커요. 그러니까 여기 안에서 자, 얘가 몇 번 들어갈 수 있는지 그걸 따져보는 거잖아요. 그럼 결국에는 요 큰 거를 누구로? 얘로 나눠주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1번 나누기 2번을 해주면 되는 거고, 자, 여기서 1번은 2의 34제곱. 자, 단위는 똑같으니까 생략을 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2의 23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요거 하면 끝이에요. 그럼 밑이 똑같고 나누기고 앞에 있는 지수가 더 크니까 이렇게 둘이 빼주면 2의 11제곱이 될 거고, 이만큼 저장할 수 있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